어, 왕삼각대다.
이제는 심 고려를 해야 돼, 이제 마지막 방울. 오, 됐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슬럼프에 빠져서.
음, 슬럼프에 빠져서 음, 시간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 같이 유의미한 이제 결과량이 아니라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연습량을 하냐예요.
음,
그래서 제가 봤던 예시글에서는 어떤 사람이 나는 일만 시간을 수영을 했는데 왜 나는 빨라지지 않냐, 속도가 빨라지지 않냐라고 했는데 거기서 그 다음에 답을 해주신 말이 어, 언제 부상이 가장 높았는지를 보면 시즌 중에 부상이 가장 높았다고 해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훈련이나 연습 기간 때는 경쟁이 덜하고 그리고 전략이나 전술 위주로 움직이기 때문에 부상률이 조금 더 낮고, 그리고 반대로 공식 경기 때는 승부를 내기 위해 가장 많고, 그 다음 허벅지, 발목, 그 다음에 어깨, 팔꿈치, 손 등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여섯 가지 스포츠 중에서는 하지가 제일 퍼센트가 재발성 손상으로 보고되었다고 하고, 광저우 하계 아시안 게임에서는 육십 퍼센트가 만성 손상, 그 다음에 십 퍼센트, 급성 손상 중에 십 퍼센트는 재발성 급성 손상이 있었다고 해요.
킥이라고 해서 이제 공을 던지기 위한 준비 자세죠. 이 지- 자세에서 제일 많이 손상을 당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 어깨 관절 최대 벌림, 그 다음 외회전.
위쪽, 앞, 앞에서 뒤쪽에서 위쪽 부분이 이제 SLAP 병변이고요. 방카르트는 반대로 세 시에서 여섯 시 방향.
특히 하지 부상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발목, 무릎, 허벅지가 가장 많고, 발목의 경우에는 점프, 착지 혹은 태클 등에 의해서 많이 손상을 당하고 그 중에서도 바깥쪽에 있는 인대 손상이 가장 많다고 해요. 그 다음에 무릎,
보니까 어, 일단은 어깨 부분은 상지 파트, 상지 파트 왼쪽에 있는 걸 먼저 보면 shoulder joint
그 다음에 fracture, 골절이 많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면 dental injury라고 하는 거는 이제 스틱이나 저 하키 공으로 인해서 서로 맞는 경우가 많아서 치아 손상
자세에서 요 자세에서 제일 많이 이제 부상을 많이 당한다고 해요. 그래서
모든 부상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발목, 발목 연관의 펜싱의 일반적인 부상으로 모든 펜싱, 펜싱 부상의 약 십일 퍼센트 차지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운동선수들은 부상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부정적인데 특히 재활훈련 초기에는 부정적인 심리 상태랑 부상으로 인해서 운동을 할 수 없고 복귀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불안과 조급함이 많다고 제일 많았고, 그리고 이로 인해서 공백기가 생겨 자신의 위치에 대한 불안감도 크다고 해요. 또 아까 얘기했듯이 초기에는 크게 움직이는 동작, 동작으로 재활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루하게 많이 느껴서 이 시기에 가장 좀 많이 부정적인 심리 상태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약간 훈련에 능동적인 참여가 좀 부족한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중반부터 보면 어, 신체적으로 몸 상태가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하면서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심리 상태가 조금 더 높아지는 시기예요.
하는데 아직까지도 이 코치 감독들은 재활 훈련에
상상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완 훈련은.
그래서 어, 청소년 운동 선수들이 스포츠 탈퇴 요인으로는 부상, 그 다음에 부정적 교육 관계, 부당한 위계 구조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극복하지 못하고 중도 탈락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표 보면 트라우마 원인으로 이제 부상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개인 관계 인지에 따라서도 경기에서는 결정 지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무장하여야 우수한 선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음, 향이라는 부분으로 스스로에게 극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도 하고. 그래서 어, 저는 테라피 목적은 아니지만 내가 좋아하는 향을 맡으면 사실 사람이 그대로 기분이 좋기도 하고 또 반대로 향이 아니어도 단순하게 캔들을 피우는 것만으로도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 그게 이제 switch on이라고 제가 적어놨고 지금 많이 넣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니까요.
네. 맨 밑에 똑같이 다 쓰시면 돼요.
음. 맛있게 만들고 있나요?
네, 맛있겠죠?
여기도 맛있게 만들고 있어요?
음.
해주시면 돼요.
다 박스에 붙이고 작은 애들은 안쪽에다가.
네, 아, 작은 애들은 요거.
음.
에다가 글씨 필라테스 명언이랑 디즈니에서 나오는 좋은 글귀들?
글씨는 뭐예요? 필라테스. 음. 아.
약간 심리적인 거에 대해서 한 거에 맞춰서 좀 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이걸 어떻게 쓰냐?
응?
이걸 어떻게 써요?
예뻐서?
네. 이게 쓸 것 같은데.
잘, 잘 써야지. 써야지 의미가 있지.
이제는 심 고려를 해야 돼, 이제 마지막 방울. 오, 됐다.